몇 미리 꽂아서 갈까요?
여기 그 16 가다가 handheld에다가 그 애플 두 개 가져와야 돼.
16해서 handheld 갈게요. 네. 끝나거든요. 네, 저 마지막 씬.
집에 좀만 더 이쪽으로 옮기셔야 돼.
저기 부탁 하나만 드려도 되겠습니까?
가네, 오케이. 됐어. 남옥이 수고했어요. 박수 쳐주세요. 이몽의 마지막 카트 찍었어. 남옥이 수고했어. 고생했어. 자, 수고했다. 자, 우리 다음 씬 찍으러 가자. 남옥아, 수고했다. 아유, 남옥도 고생했어. 수고한다. 우리 또 며칠 있다가 며칠 술 한잔 하자.
고생 많으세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 너도 고생했고. 그래.
아, 수고하셨습니다.
저기 그 선혁씨.
드디어 끝났네.
선혁씨는 나가는 거 하나 있어야 돼, 아까.
<laughs> 고생 많았어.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몽에서 김남옥 역할을 맡은 조복래입니다. 오늘 드디어 작년 10월부터 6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대장정의 촬영을 전체 촬영은 끝나진 않았지만 저는 오늘 드디어 끝을 맺게 됐는데요. 개인적으로 너무 힘들었지만 너무 보람된 작품이었고 즐거운 작업이었습니다. 이 작품이 여러분들께 어떤 의미가 될지 모르겠지만 100주년을 맞이해서 제작을 한 만큼 많은 분들께 큰 의미로 다가갈 수 있는 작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시고요. 저희 드라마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몽 화이팅!